그림이 주었을 때 극한을 조사하시거든. 어, 여기서 보면 이 플러스죠? 이 플러스면 이의 오른쪽이야. 이보다 큰 거, 여기죠? 이에서 오른쪽에서 온다. 그러니까 이 플러스. 그럼 그래프 모양을 따라갔더니 이렇게 되겠네요. 얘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니까 y는 뭐가 돼요? 위에서 내려오니까 삼보다 위에 삼 플러스가 되겠죠? 그래서 삼 플러스지만 우리는 결국 극한값은 목표니까 삼으로 적고 실제 값은 아니야. 이 에프엑스는 삼 플러스인데 이 결과가 삼인 거지, 맞죠? 등호는 삼이야. 안에는 삼 플러스고. 이 마이너스가 된 것은 오른쪽에서 와 다르게 왼쪽에서 왔더니 얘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. 끊어진 거 따라올 거야. 여기서 쭉 따라 내려오잖아. 그래서 이렇게 된 거니까 위에 있네 영이다. 영 플러스. 그래서 여기가 에프엑스가 영 플러스인 상태고 목표는 영 플러스도 영보다 조금 위에 있는 거니까 영이 목표가 되겠죠. 이일 때야. 자, 이일 때는 뜻이 두 개예요. 이 플러스랑 이 마이너스인 거죠. 그럼 두 개가 지금 삼인 거랑 영인 게 다르지. 목표가 다르요. 자, 목표가 지금 다르게 되면 얘를 한 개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요. 얘는 극한이 없다라고 해. 정확하게는 극한값이 존재하지, 극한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limit x가 이라고 하는 게 플러스가 있고 에프엑스 limit x가 이 마이너스 일 때 같으면 우리는 얘 한 개를 이라고 적고 에프엑스라고 한다고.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것은 우극한, 좌극한이 같을 때야. 그래서 내가 limit 안 적고 L prime 적는 거는 이거 대신 이렇게 될 거야. 너무 기니까. 이거는 극한이 존재할 때 표현이고 얘는 극한이 존재하지 않고요. 영일 때는 보니까 어, 구멍이 뚫렸는데 둘 다 모이죠. 영일 때 묻는 것은 결국은 limit x가 영 플러스일 때랑 limit x가 영 마이너스일 때 에프엑스를 각각을 보자. 그래서 영 오른쪽에서 오니까 이렇게 오죠. 이렇게 오니까 여기서 밑에서 올라오니까 삼 마이너스가 되겠지. 그래서 얘가 삼 마이너스. 자, 에프엑스가 좌극한에서 여기서 올라오잖아. 그래서 삼 마이너스야. 그럼 둘 다 삼 마이너스인데 목표는 둘 다 삼이고 삼이죠. 그럼 결국에는 합쳐서 삼이라고 적은 거야. 한 곳에서 몰리잖아. 구멍이 뚫려있지만 즉 함수값은 함수값이 여기도 구멍 뚫려있고 여기죠. 그러니까 만약에 함수값 에프 영을 구하라면 얘가 영인 거야. 구멍 뚫려있지만 모이는 목표는 같은 거지. 극한값은 삼이고 함수값은 영이야. 나중에 이 두 개가 다른 것도 배울 거야. 지금은 그냥 그래프만 볼 줄 알면 돼.